안녕하세요, 피규어홀릭의 아인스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 서브컬처의 장수 팬덤을 지닌 동방 프로젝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zun의 1인 동인 서클인 상하이앨리스환악단에서 제작하는 동인게임 시리즈입니다. 주로 탄막 슈팅 게임으로 나오고 있지만 모든 게임이 탄막 슈팅으로 나오는 것은 아니죠. 1996년 동방 영희전을 시작으로 꾸준히 신작을 출시하고 있으며 2017년 동방 천궁전까지 발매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첫 작품인 동방 영희전은 벽돌 깨기 게임으로서 등장했습니다. 2탄인 동방 복마록부터 슈팅 게임으로 제작이 되었으며 이후 시리즈마다 지속하여 슈팅 게임 형태로 제작되어 오고 있죠. 1편부터 5편까지인 동방 영희전, 동방 복마록, 동방 몽시공, 동방 환상향, 동방 괴기담을 PC 9800 시리즈 게임으로 제작되면서 구판이라 불리고 있고 동방 홍마양부터를 신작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타이틀은 TH, 그 다음에 넘버가 붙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 소수점이 붙는 외전들도 존재하고 있으며 외전들은 정규 넘버의 슈팅 게임과는 다른 스타일의 게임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시를 들자면 9.5로 되어 있는 동방 문화첩은 상대가 뿌리는 탄막을 뚫고 들어가 그 모습을 찍어내는 사진 찍기로 되어 있고 10.5로 나와 있는 동방 비상천은 격투 게임으로 되어 있죠. 게임의 내용들은 zun이 각종 동서양의 전설, 신화 등을 독자적으로 혼합하여 만든 가공의 장소인 환상향이라는 곳을 배경으로 이곳에서 일어나는 이변들을 레이무 혹은 마리사 외 여러 인물들이 해결하는 이야기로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게임을 제작한 동기에는 여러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무녀가 나오는 슈팅 게임을 해보고 싶어서라는 까닭도 있었고요. 자신이 작곡한 음악을 게임에 넣고 싶어서라는 이유도 있었으며 스위스 팬과 했던 인터뷰에서는 시판 게임 중에 마음에 드는 게임이 하나도 없어서라는 이유를 들기도 했다고 합니다. 게임 자체는 탄막 슈팅을 배경으로 하고 있으나 환상향이라는 배경과 덧붙여 개성 넘치는 캐릭터들이 상당히 많죠. 다만 제작을 하는 상하이앨리스환악단이 zun의 1인 서클이며 전문 일러스트레이터가 아니기에 그림 퀄리티는 개인적으로 호불호가 갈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스타일이 계속해서 바뀌고 있기 때문에 작품마다 공식 일러스트의 느낌이 달라 보이기도 하죠. 더욱이 2차 창작물로서 그려지는 그림들과 게임상의 그림들의 갭이 상당하기 때문에 2차 창작물로 접하고 본작으로 넘어오면 묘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동방의 경우 음악 역시 상당히 중요한 요소로 다뤄집니다. 아예 음악을 먼저 제작하고 거기에 게임을 맞춰서 만든다고 할 정도로 중요하게 다루고 있으며 이러한 BGM들은 2차 창작 또한 활발하게 나오고 있죠. 기존 곡을 어레인지하고 가사를 붙이는 등으로 상당히 많은 동인곡들이 나와 있습니다. 더욱이 원작자인 zun은 2차 창작을 적극적으로 허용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상업적 이용까지 허용하고 있어서 많은 동인 행사에서 동방 프로젝트, 이 동인 상품들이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고 이에 걸맞게 상당한 2차 창작물이 쏟아지고 있죠.
셀 애니메이션의 판매만큼은 금지가 되었었으나 이 조항은 애니메이션의 제작을 기업에 의뢰하는 행위를 금지하는 것으로 되면서 동인 애니메이션도 제작이 가능합니다. 아예 2차 창작물의 설정이 활성화되어 공식 설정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 등 2차 창작물에 대한 규제가 적어서 팬들의 활동이 활발하죠. 이 때문에 게임 외에도 동인 서적, 동인 게임, 동인 음악 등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으며 공식 출판물 역시 국내에 들어온 것 또한 몇몇이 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활동에 힘입어 본작의 지속적인 출시 또한 되고 있지만 10년 넘게 장수하는 시리즈가 되면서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동방 프로젝트에 대한 간단한 내용 정리해 봤습니다. 시리즈별로 하나씩 하나씩 다루면은 내용이 끝도 없이 길어질 것 같아서 이 동방 프로젝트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로서 간단하게 다뤄봤고요. 개인적으로도 잠시 게임을 즐겨봤었는데 여러모로 상당히 흥미로운 게임이긴 합니다. 특히나 동인 게임 치고는 상당히 매력적인 포인트가 많은 시리즈이기도 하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에 또 재미있을 이야기가 있으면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피규어홀릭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